전기력이 미치는 공간상에 아, 전기장이 있다는 얘기구나. 마이너스 이 쿨롱짜리 음전하를 뒀다. 가만히 놨더니 오른쪽으로 사 뉴턴의 힘을 받았다. 어, 그러면 이때 전기장의 방향, 그 다음에 전기장 세기 얼마냐. 여러분, 마이너스 하나를 딱 놨는데 오른쪽으로 힘을 받았다는 얘기는 이쪽이 뭐란 얘기야? 마이너스란 얘기고 이쪽이 뭐란 얘기야? 플러스란 얘기지. 그래, 플러스가 야 일로 와 당기고 마이너스가 밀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이때 전기력선이 균일하니까 일정한 균일한 전기장이 걸려있는 거 알 수 있고요. 전기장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쪽 방향이니까 전기장 방향은 이 방향. 이게 바로 전기장 방향이에요. 전기장 방향은 왼쪽이라고 해야죠. 따라서 이 번과 사 번 중에 답이 하나 있는 거지. 전기장의 세기를 구해라. 당연히 전기장 세기식은 Q분의 F. F는 사 뉴턴. 그다음 Q는 이 쿨롱. 어, 선생님 여기 마이너스인데요. 여러분 요 마이너스는요, 방향을 구하면서 그냥 떨어져 나가는 거죠. 지금은 세기만 구하는 거니까 이 뉴턴 per 쿨롱 이렇게 구해낼 수 있다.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그죠? 어, 지금 이제 개념들 하나하나 문제 속에 적용하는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풀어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